자, 다음은 이제 을, 을유일주를 가겠습니다. 을유일주다 이런 얘기죠. 아, 일단 이제 지장간에 이제 경금이 있고 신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금은 이제 정관이고, 어, 신금은 편관이다 이런 얘기인데, 이제 이거랑 비슷한 일주가 전에 배웠던 이제 갑신일주라고 이제 이렇게 배웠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갑신일주와 경금일주에 있어서 여기에는 순수하게 이게 갑신일주는 이제 나름대로 어, 무토도 있고 임, 임수도 있고 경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 자체 내에 임수나 이런 식으로 도움성분이 있어요. 도움성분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래도 어, 독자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보통 이제 뭐 분재라든가 이런 것처럼 모양은 작지만 그래도 그 자체 내에 하나의 완성된 흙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흙도 있고 다 이렇게 흙도 있고 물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서 아, 나름대로 같은 밑에서 이거를 아, 어렵게 힘들게 한다고 하더라도 자체의 생명력이 갖고 있는데, 을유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가 못해요. 그냥 아예 그냥 여, 을유, 을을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저기 뭐야 성분들이 없이 진짜 각박한 각박한 어떤 이제 땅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어, 표현을 한다면 뭐 풍란이라고 있잖아요. 바위 틈에 바위 틈에 피는 풍란으로 봐야 돼요. 풍란. 이 풍란은 거의 뭐 뿌리가 다 드러나 있어요. 근데 어, 비가 오지 않거나 아니면 무슨 안개가 끼지 않으면 에, 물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을유일주는 시, 갑신일주와 다르게 더 척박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근데 그러는 간, 반면에 아, 환경이 좀 도와주고 그러면 생명력에 있어서는 생명력 있어서는 어, 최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물론 에, 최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살아있을 때 최고입니다. 을유일주들이 어, 단명하기도 해요. 단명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을미일주는 돌아다니면서 건강, 그러니까 이게 아프다. 을미일주가 아프면 만성병이에요. 만성병. 음? 만성병이라는 거예요. 지병이 있다 이런 얘기죠. 을미일주들은 지병을 조심해야 돼요. 지병. 어, 마음, 이 건강상의 지병을. 근데 을유일주는 잘 환경이 해서 생명력에 있어서 잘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뭐 비가 뭐 한마디로 갑자기 어, 몇 개월 동안 안 온다 이러면 죽어요. 을유일주들. 그래서 을유일주는 뭘 조심해야 되냐면 사고, 자동차 사고라든가 요즘은 이제 뭐 현대에서 가장 에, 갑작스러운 사고는 자동차 사고라고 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옛날에는 무슨 뭐 말에 치여 죽는다든가 아니면 병에 걸려 죽는다든가 뭐 이런 개념인데, 이게 갑작스러운, 근데 이 병도 만성병이 아니라 급성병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급성병. 이런 거를 늘 조심해야 됩니다. 심지어는 이런 사람들을 잘못, 을유일주는 잘못되면 어떻게 하냐면 이게 위에, 이게 이제 을이 손, 발 이렇게 이제 신경 이런 것도 해성, 해당이 되거든요. 을유가 되면 뭐가 되느냐면 이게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하반신 마비 또는 어, 자동차 사고, 똑같이 자동차 사고 나더라도 어떤 사람은 조금 몇 군데만 다치고 나중에 회복이 되는데, 이런 사람들은 잘못해서 되면 어떻게 하면 다리가 골절이 돼서 부러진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반신을 못 쓴다든가 이럴 수 있는 요소들이 강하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근데 그게 어떤 요소로 오냐면 갑작스러운 요소로 와요. 갑작스러운. 을유일주들은 그래서 항상 이 갑작스러운, 잘 나가다가 갑작스러운 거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거 하나만 있다고 그러진 않고요. 이제 뭐 경이 또 주변에 있다든가 신이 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아는 사람 하나는 이런 식으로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자동차 사고하고 하반신 마비가 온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처럼, 근데 그 사람 옛날에는 멀쩡했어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우리가 소아마비라는 게 있지. 소아마비. 이런 사람들이 또 소아마비거나 또 어려서 봐, 저기 뭐 높은 데서 떨어져 가지고 이러한 것들을 이제 가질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곡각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리고 게다가 아, 이거를 이제 을유가, 아, 을목이 유에는 뭐가 되냐면 이게 절이 돼요. 절. 예? 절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 십이 운성상으로는 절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절이 된다는 건 이제 세상과의 인연이 끊어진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즉흥적, 충동적 기질이라고 하는 것인데, 즉흥적이고 충동적이다라는 것이 이 뜻이 이제 조금 아까 얘기한 급성병, 어, 갑, 갑작스러운 일, 뭐 충동적인 어떤 사건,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런 어려움이 생긴다라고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절이라고 하는 그 이 끊어졌다라는 거죠. 이 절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게 그냥 아 끊어졌다라는 의미만 이게 아니라 충동적이고 즉흥적이다 이런 얘기. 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사주에 에, 을유 말고 여러 가지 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약간 충동적이기도 합니다. 즉흥적이기도 해요. 그리고 그것을 달리 표현하냐면 귀가 얇다, 남의 말을 잘 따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윗사람 말을 잘 따르기도 한다. 왜냐하면 관성이 밑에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은 자기 생각, 아, 갑목은 자기 의견이 뚜렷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내, 남의 말 안 듣지만 을목 현상은 기본적으로 유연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말을 잘 들으려고 하는데 거기다가 관성까지 있으니까 다른 사람 말 더 잘 듣는다. 그 얘기를 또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귀가 얇다. 아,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을유일주들이 내나 뭐 잘 남, 남들이 뭐 어떤 사업 아니 무슨 직장 잘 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만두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만둬가지고 딴 분야로 이렇게 넘어가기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을유일주들이 에, 삶이라고 하는, 근데 이게 에, 일부러 그러는 경우도 있지만 갑작스런 사건 사고로 그렇게도 되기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때문에 을유일주들이 약간의 에, 항상 위험성을 에, 갖고 있는 그러한 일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살로 치면은 장성살에 해당하거든요. 장성살. 이 장성살, 왕지에 또 해석하는 그런 거 되다 보니까 의외로 또 자기 고집이 세요. 음, 자기 고집이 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귀가 얇아도 자기 고집이 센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누구 친구가 뭐 한다고 해서 거기에 이제 귀가 얇아요. 근데 이제 부모가 말리잖아. 야, 너 그렇게 하면. 근데 자기 고집이 세서 결국은 한다는 그 친구를 따라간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좀 아이러니 하잖아요. 귀가 얇다니까. 어, 귀가 얇으면 엄마 말도 잘 들어야 되잖아. 근데 엄마 말은 안 들어, 이게. 엄마 말은 안 듣고 친구가 그거 한다고 거기에 딱 쏠리면, 친구한테 그 쏠리면 그 친구를 그냥 따라가는 거야. 그리고 자기 고집을 부리는 거야. 엄, 엄마한테는 야, 너 그거 하지 말라 그래도 무슨 소리야, 얘 말이 맞아. 이 따라간다는. 이게 아이러니한 거야. 절이기 때문에 즉흥적 충동적인데 또 어, 자기 왕에 대한 장성살이라고 하는 장성살에 대한 부분 때문에 또 자기 고집이 세니까 이걸 종잡을 수가 없는데, 우리가 이걸 구분해낼 줄 알면 그걸 잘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한테는 고집을 부리되 또 딴 사람들한테는 또 귀가 얇은 그러한 성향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친한 사람한테는 고집을 부리고 자기한테 좀 모르는 사람한테는 좀 너그러운 편이에요. 그런 거를 관찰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뭐 남의 말 잤는데더니 내 친구 누구는 내 말 죽어도 안 들어요. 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그런 거를 이렇게 구분해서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편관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보수적, 고수적, 고지식합니다.
고지식해요. 이게 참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키라 그러면 지키, 한밤중에 아, 신호등이 빨간불이면 지킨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우리들이 생각하면 아니 그냥 지나갈 수도 있지 않냐 그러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런 거 굉장히 잘 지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안, 안 하는 다른 사람을 보면 또 그걸 뭐 알리는 스타일이야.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아유 답답하다 벽창호다 이런 얘기를 또 듣는 거예요. 예? 예, 장성살의 어떤 그 고집스러움이 여기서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즉 자기가 판단해 가지고 지켜야 될 것인데 우리들은 보통 융통성 있게 잘 지킬 수 안 지키고도 넘어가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거를 아주 고집스럽게 아주 그 고지식하게 지켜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떨 때 행동하는 거 보면요 조금 이제 답답합니다. 답답해요. 어. 근데 또 그게 뭐냐면 끝까지 끝까지 그것을 갖다가 유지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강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게 이제 이게 닭이지 않습니까? 닭. 닭의 성향이 뭐가 있느냐면요, 이렇게 파헤치는 성향이 있어요. 파헤치는. 파헤치는 성향. 그래서 이 파헤치는 성향이 이제 뭐가 되냐면 관성으로 작용하니까 경찰, 뭐 아니면은 그 뭐 형사 뭐 이런 식으로 이 나름대로 무엇인가의 한 분야를 파헤치고 가려고 하는 성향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 또 이제 항상 이 유가 있는 사람들이 흉터가 있습니다. 흉터. 왜냐하면 닭의 그 저기 부리가, 닭의 부리가 굉장히 그 아주 공격적이고 뭐 이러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걸로 인해서 그래서 군경, 군경이라든가 아 이런 쪽에 에 저기 뭐야 다른 것과 연관돼서 잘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을목이 의외로 군인 경찰 어 그런 쪽에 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뭐 군인 경찰이 척박해요, 사실은. 예? 목숨을 뭐 하루아침에 어저께까지만 해도 어 저기 뭐야 장군이었다가 포탄 한번 맞으면 그냥 예, 죽, 죽어, 죽어가는 그런 성향도 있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거를 어, 기본 성향들을 어떻게 이제 주변 것과 활용해서 해석하느냐를 보셔야 되는데, 일단 이러한 성향에 대한 거를 이렇게 풀어내는 훈련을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을유일주들도 건강을 신경 써야 되는데 그 중에 갑작스러운 거에 대한 대비, 늘 그것을 대비를 잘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을유일주의 가장 필요한 성분은 뭐냐면 임수계수의 이분 인성 성분입니다. 관성이 인성에 의해서 나를 도와주는데, 나를 치러 올 때 임수나 계수가 있으면 나를 이렇게 오히려 요 관성 성분을 이렇게 싹 유도해 가지고 나를 이렇게 도와주기 때문에 을목일주가 계, 임수나, 임수나 계수 또는 뭐 해수나 자수 이런 게 또 필요합니다. 근데 자수는 조금 자유파가 돼서 조금 그런데 해수 같은 게 있거나 이러면 아, 기본적으로 이제 그래도 아, 어떤 급한 어떤 사건 사고는 이렇게 벗어난다, 그런 얘기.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꼭 뭘 해야 된다? 아, 보험을 드러난다, 드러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을유일주들은 아, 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나를 보호해주고 이런 거기 때문에 아, 그런 측면으로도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가장 이 을유일주에서 필요한 성분은 임수계수, 임수계수의 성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기운을, 아, 유라고 하는 이 척박한 기운을 빼서 나를 도와주는 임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풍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가장 좋은 게 뭡니까? 계수의 그 비가 촉촉하게 내리면 그 바위 속에서도 자라나잖아요. 그, 그러기 위해서, 그러기 때문에 을목은 임수 계수가 있다 그러면 그래도 을목, 이, 이런 사람들은 어디 가나 절처봉생에 그러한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좋은데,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만약에 갑목이라든가 을목이 있다 그러면 그렇지 않아도 갑목 을목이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어, 땅이 척박해갖고 먹을 것도 없-, 없어 죽겠는데 옆에 또, 어, 나도 먹고 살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와가지고, 어, 머리 뒤밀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어렵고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갑목 을목들은 좋지 않다, 이런 얘기고, 그리고 여기서 또 필요한 게 뭐냐면 흙이란 말이죠. 무토 기토란 말이죠. 그러니까 무토, 어, 계수 임수가 가장 좋다면 일 번이라면 무기 일 번, 이 번이라면 무토 기토가 삼 번, 사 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흙이 있어야 그나마 비가 왔을 때 그거라도, 아, 저기 뭐야 이렇게 묶어 놓는데, 그러나 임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성분들이 오히려 또 여기 을유의 성분을 강조하기 때문에 항상 위험은 따르는 거죠. 그래서 을목일들이 사업을 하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 꼭 보험 들어놔야 돼요. 보험을 들어놔야 돼요. 생각지 않았던, 왜냐하면 돈 많이 벌수록 이런 위험이 더 강해지는 거예요. 무토일주, 아니, 무토 기토가 들어오면. 그러니까 이러한 측면을 이제 생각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물론 병화정화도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병화정화도 나쁘지 않지만 이게 이제 뿌리가 없-, 없는 속에 이렇게 햇빛이 쬐지면 그만큼 어, 어, 이 사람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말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병화정화도 그렇게 좋지는 않다, 이런 얘기죠. 원래 을목들은 병화정화를 중요시 여기는데, 에, 을, 저기 뭐야, 그 을유 같은 경우에는 병화 정화가 있기는 있으시되 언제 좋으냐면은 예를 들어서 경금 신금이 있는데 병화 정화가 있다 그러면 이 경금 신금의 기운을 눌러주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 어 제일 좋은 거는 임수, 계수, 무토, 기토고, 요러한 세 번째는 병화 정화고, 그 다음에 경금, 신금은 네 번째, 그 다음에 갑목, 을목은 이제 내 먹을 거가 조차도 다 없애는 그러한 어, 성분이기 때문에 좋지 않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네.